첫 소식입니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과 관련해 야권이 제기하는 청와대의 하명 수사 의혹을 계기로 검경의 대표적 갈등 사례인 울산 고래고기 사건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경찰이 범죄 증거물로 압수한 고래고기를 검찰이 돌려주면서 논란이 되는데, 당시 유통업자 측 변호사에 대한 전관예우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울산 고래고기 사건은 이천십육 년 사월 울산경찰청이 밍크고래 불법 포획의 증거로 압수한 삼십억 원어치의 고래고기를 울산지검이 일방적으로 유통업자에게 돌려주면서 논란이 된 사건입니다. 당시 검찰은 불법 포획의 증거가 부족해 적법하게 돌려줬다고 설명했지만 경찰은 업자들이 십 년도 더 지난 유통증명서를 제출했던 점 등을 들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해당 사건을 폭로한 해양환경단체 핫핑크 돌핀스의 조약골 대표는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 인터뷰에서 당시 유통업자 측 변호사가 사건 담당 검사의 선임이었다며 전관예우 차원의 개입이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울산지검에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이 년간 근무했고요.
예.
그다음에 이 고래고기 관련 업무를 담당했던 검사입니다. 그 전관 예우를 받는 그런 그 변호사가 어떤 압력을 행사한 것은 아니냐.
예.
조 대표는 검찰이 유통업자에게 고래고기를 돌려주는 과정에서 환부명령서를 경찰이 아닌 피의자 측 변호사에게 전달한 정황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통 고래고기나 이제 이런 작물을 돌려줄 경우에는 검찰이나 경찰 입회 하에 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피의자인 고래고기 식당 주인과 창고 주인이 직접 가서 경찰도 모르는 상황에서 자신들이 직접 돌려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당시 검찰이 경찰의 압수수색이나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하는 등 여러 가지 압력을 행사했다며 고래고기 사건의 진실이 명백히 규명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티비에스 국윤진입니다.